자, 보자. 여기가 y가 3이라 그랬지. 지금 알파가 뭐라 그랬냐면 AOP라 그랬거든. 여기 알파야. AOP니까 여기가 알파인 거야. 알지? 이게 알파. 그런데 여기가 y는 3이라 그랬고 요게 요거잖아. 자, 반지름이 루트 10인 거 알겠어? 그 다음에 x좌표랑 y좌표 구해보면 되겠지. Y좌표가 3이라며. 그럼 얘가 이제 9니까, 그죠? 1이니까. X의 제곱은 1인데 x가 지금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1일 텐데 여기 음수 쪽이잖아. 마이너스 1이지. 그지? 마이너스 1,3 반지름은 루트 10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게 알파에 대한 얘기. 그럼 여기서 뭐 하래? 사인 알파 구하라 그랬지? 사인의 정의가 뭐였지?
R분의
반지름 분의 지금은 루트 10분의 뭐?
Y.
Y좌표. 그죠? 3 곱하기 이해됐어요? 코사인 베타 구하라 그랬지? 자, 베타에 대한 얘기 다시 해볼게. 좀 지우고. 베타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베타는 각이 이거라며. 맞지? 그래서 여기를 찾으라며. 이건 식이 얘잖아. Y는 3이라 그랬지? 그 이게 뭐예요? 9인 거예요. 그죠? 네가 날라가면 15야. 맞지? 그러면은 x값은 여기 음수지? 마이너스 루트 15였겠네? 이해됐어요? 반지름은 얼마예요? 루트 24죠? 그죠? 루트 24니까 2 루트 6. 그지? 이해됐어? 뭐 구하래? 코사인 구하라 그랬지? 코사인 반지름분의 y좌표. 요 두 개 계산하시라. 이해돼요? 잠깐만. 반지름분의 x좌표지 뭐 하는 거야? X좌표. 그죠? 이해됐어요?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응. 됐어? 다음 것도 질문 있어? 어떤 거? 이거 뭐 전개한 거야? 응. 얘가 1인 건 보이지? 그러면 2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인 것도 알겠어? 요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전체의 제곱인 것도 알겠지? 됐어? 자, 내가 완전 제곱하라 그랬어. 그냥 거의 대부분. 알았지? 여기서 완전 제곱 때려버리면 끝나 그냥. 그럼 어떻게 돼? 요거 제곱 때려버리면, 자, 맨 처음에 요거 앞에 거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 나오겠지. 뒤에 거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맞니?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아니야? 그지? 요거 제곱했으니까 2분의 1이야. 맞지? 근데 얘네들 얼마야? 1이지.
됐어? 그럼 네가 넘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플러스 바꾸고 2 나눠. 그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4분의 1인 거 보이지? 끝났지? 이게 4분의 1이지? 16분의 1. 됐어. 16분의 33이 답이죠. 졸라 쉽죠? 할 수 있겠어? 어. 다른 건? 아직 없어요? 어. 풀어보고 다시.